검정색이다 보니까는 보시면 이런 스크래치들이 좀 있어요. 여기, 여기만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금액적인 것도 맞습니다. 유일하게 이거 딱 한 대 있더라고요. 전혀 흡연한 차량이 아닙니다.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여주거든요. 와, 이거 가성비 차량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고장 코드 하나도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깨끗한 편이에요. 네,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 자동차입니다. 어, 전에 어, 카니발 차량, 도색 많이 들어간 차량 이제 확인하셨잖아요. 이제 그런 차량은 이제 구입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랑 똑같은 차량이 있거든요. 그 차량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어떤 차량을 선택해야 될 것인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왜 첫 번째 차량보다 좋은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서류적인 것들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차는 제가 오기 전에 서류적인, 서류적인 것들을 다 확인을 했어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렌터카 이력이 있습니다. 영업용 이력이 있거든요. 하지만은 내 차 피해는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외관 상태가 어떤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기스가 있죠? 어, 살짝 문콕 같은 장기스입니다. 검정색이다 보니까는 보시면 이런 스크래치들이 좀 있어요. 여기 이쪽도. 그러니까 이런 스크래치들이 전반적으로 검정색이다 보니까 티가 많이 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차, 차 자체가 이게 외, 외형이 상당히 큽니다. 일반 승용차하고 틀리게요. 이런 장기스가 있다라는 거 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검정색은 이런 장기스들 분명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검정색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차량 도막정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표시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여기는 아마 도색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도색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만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그것도 조수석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냐면 기스가 심해서, 어떤 장기스가 심해서, 스크래치가 심해서 아마 상품하는 과정에서 도색이 좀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체는 없어요. 이 차량에 또 장점이 있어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게 auto sliding door였거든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auto sliding door가 들어있습니다. 금액적인 것도 맞습니다. 유일하게 이거 딱 한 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외관 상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외관 상태는 언제든지 도색으로 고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타이어 상태는 좀 타시다가 좀 타이어는 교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소품 상태는 타이어 상태는 좀 타시다가 좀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혹여나 어떤 담배 냄새가 나지 않은지, 대부분 카니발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패밀리카입니다. 뭐 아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흡연한 냄새, 아니면 이 차량이 흡연한 차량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혀 흡연한 차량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 인 장기 렌탈 차량 같아요. 그리고 차량 상태가, 실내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전체적으로 뒤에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외관 상태는 살짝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어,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실내 상태 보시면 비닐도 뜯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시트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와, 이건 가성비 차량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다 쓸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대로 어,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들어가 있지 않고 유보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운전석에는 통풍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이제 키로수가 팔만 킬로대다 보니까는 이제 칠, 팔만 킬로대의 소모품적인 것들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차량 상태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소모품적인 것들은 정말 교체하시면서 어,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완벽한 차가 없습니다. 금액이 이제 정해져 있는 차량들은 어쩔 수 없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그래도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가요. 유리모터 전혀 이상이 없죠. 그리고 핸들도 좌로 흔들어 봤을 때 어떤 엔드피스 문제라든지 어떤 유격 상태 전혀 없습니다. 문제가 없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미션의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어떤 충격은 있지 않은지, 후방 카메라 정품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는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 단 블랙박스 소모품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진단기를 통해서 스캐닝을 하거든요. 지금 에어백 상태 뭐 문제가 있다라고 일단 나오긴 하는데, 코드 삭제 한번 해보고 나서 코드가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는지, 삭제가 되지 않다 그러면은 이 고장 코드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삭제가 되네요. 지금 보이시죠? 삭제가 되고, 파워 스티어링 도어에서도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 전에 문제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작동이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이 배터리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살짝 제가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방전이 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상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셨던 것처럼 코드 삭제가 됐어요. 지금 고장 코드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뒤에 라이트 상태, 이제 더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뒤에 대로등이 이제 엘이디처럼 좀 바뀌었죠. 그리고 번호판도 다 들어오고 있고요. 문제 없습니다. 리프트 전혀 이상이 없고요. 전방에 안개등부터 라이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보이셨죠? 네, 쇼윈도 상태, 활대링크 상태 터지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이 쇼바 상태도 한번 갈았나 모르겠네요. 지금 안쪽에 있는 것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하부 상태를 갈지 않아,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어, 지금 보시면 깨끗하죠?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 차량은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삼십 일 이내에 누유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보증이 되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엔진 필터만 보셔도 엔진오일 교체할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경유 차량 자체는 그냥 교체하고 바로 끌면 어차피 검정색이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소모품적인 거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한 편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게, 와, 잘 나가네요. 네, 크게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시운전만 해봐도 차량 상태를 기본적으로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외부로 나가서 이 차량 상태의 어떤 장기스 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제가 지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살짝 이런 장기스, 그리고 아, 여기도 밑에가 살짝 이렇게 꺾였었네요. 그죠? 이거는 뭐 크게 저는 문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 여실 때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여기도 살짝 이제 문콕 같은 자국이 있고요. 이 검정색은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반대편은 여기 도색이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근데 정말 깨끗이 도색이 들어갔죠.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깨끗한 편이에요. 너무 괜찮습니다. 잘 결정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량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 밀알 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신청하시면은 어, 지금 보셨던 것처럼 금액대 안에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제가 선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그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 자동차입니다. 어, 전에 어, 카니발 차량, 도색 많이 들어간 차량 이제 확인하셨잖아요. 이제 그런 차량은 이제 구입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랑 똑같은 차량이 있거든요. 그 차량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어떤 차량을 선택해야 될 것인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 봤던 차량, 이제 두 번째 볼 차량이거든요. 또 같은 지역에 있었습니다. 같은 단지에는 아니지만 옆 단지입니다. 근데 괜찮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요. 왜냐면은 같이 한번 영상을 보시면 이 차가 왜 첫 번째 차량보다 좋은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시죠.
네, 구매 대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구매 대행을 하실 때에나 아니면 중고차를 보러 가실 때 내가 무조건 중고차를 보러 가겠다. 첫 번째 서류적인 것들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차는 제가 오기 전에 서류, 서류적인 것들을 다 확인을 했어요. 해서 어, 기본적인, 기본적인 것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렌터카 이력이 있습니다. 영업용 이력이 있거든요. 하지만은 내 차 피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보았던 차량하고 동일한 차량이거든요. 근데 하지만 비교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차량이 더 좋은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외관 상태가 어떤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기스가 있죠? 살짝 문콕 같은 장기스입니다. 그리고 검정색이다 보니까는 보시면 이런 스크래치들이 좀 있어요. 여기 이쪽도 보이실까요? 이런 스크래치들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스크래치들이 전반적으로 검정색이다 보니까 티가 많이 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차, 차 자체가 외형이 상당히 큽니다. 일반 승용차하고 틀리게요. 이런 장기스가 있다라는 거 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정색은 어쩔 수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검정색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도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차량보다는 이 차량이 훨씬 더 괜찮아 보입니다. 검정색은 이런 장기스들 분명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검정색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차량 도막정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검정색은 장기수 어쩔 수 없다라는 거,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표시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뒤엔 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첫 번째 차량하고는 분명히 많은 차이가 나죠. 첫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도색이 정말 많이 들어갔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도색이 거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아마 도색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도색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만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그것도 조수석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 어, 그러니까 유추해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보십시오. 만약에 전체적인 사고가 났었을 경우에는 아마 이 슬라이딩 도어만 도색이 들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런 부분은 뭐냐면 기스가 심해서, 어떤 장기스가 심해서, 스크래치가 심해서 아마 상품하는 과정에서 도색이 좀 들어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체 하나 없어요. 지금 도색이 안 들어간 것만 보셔도 아시겠잖아요. 그죠? 아까 전에 차 같은 경우는 외관에 도색이 너무나 심했습니다. 이 차량에 또 장점이 있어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게 auto sliding door였거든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auto sliding door가 들어있습니다. 어, 너무 좋죠?
금액적인 것도 맞습니다. 유일하게 이거 딱 한 대 있더라고요. 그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외관 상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엔진 미션이 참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는 언제든지 도색으로 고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좀 타시다가 좀 타이어는 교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소품 상태는 타이어 상태는 좀 타시다가 좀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요. 한번 제가 실내 상태 한번 정확하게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혹여나 어떤 담배 냄새가 나지 않은지, 대부분 카니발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패밀리카입니다. 뭐 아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흡연한 냄새, 아니면 이 차량이 흡연한 차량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혀 흡연한 차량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 인 장기 렌탈 차량 같아요. 그리고 차량 상태가, 실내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너무 깨끗해갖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뒤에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제가 이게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깨끗합니다. 밀알자동차가 추구하는 방향하고는 저 어느 정도 맞는 차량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관상을, 외관 상태는 살짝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어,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실내 상태 보시면 비닐도 뜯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시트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와, 이건 가성비 차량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다 쓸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대로 어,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그래서 차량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들어가 있지 않고 유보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도 팔만 킬로미터대 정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혀 흡연한 냄새, 흡연한 차량 아니고요. 아니면 특정한 또 이상한 냄새가 날 수가 있잖아요. 뭐 어떤 개를 키워갖고 어떤 개 냄새가 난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작동 유무 상태 제가 좀 더 확실하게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차량 상태 너무 괜찮아 보여요. 이 정도면은 구입하셔도 정말 괜찮은 차량을 일단 보여주고요. 정상적으로 작동 유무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드 미러입니다. 사이드 미러 그 릴레이 손상이 반드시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부분들 좀 확인하시면서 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히터 상태는 좀 줄여보고요. 이제 키로수가 팔만 킬로대다 보니까는 이제 칠, 팔만 킬로대의 소모품적인 것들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차량 상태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소모품적인 것들은 정말 교체하시면서 어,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완벽한 차가 없습니다. 금액이 이제 정해져 있는 차량들은 이게 어쩔 수 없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그래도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가요. 실내 상태 보시면은 아마 이 차량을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고객님께서도 백 퍼센트 만족하지 않을까라 생각하고요. 유리모터 전혀 이상이 없죠. 그리고 핸들도 좌우 흔들어 봤을 때 어떤 엔디피에스 문제라든지 어떤 유격 상태 전혀 없습니다. 문제가 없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미션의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어떤 충격은 있지 않은지, 후방 카메라 정품입니다. 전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문제가 없어요. 지금 보이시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미션 상태도 슬립 현상이라든지 전혀 충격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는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 단 블랙박스 소모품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분명히 고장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구입하십시오. 전 밀알자동차에서 제가 적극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실내 상태는 이 정도면은 구입을 하셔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 보여지고요. 엔진 미션 상태도 제가 지금 조작했을 때 미션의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충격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진단기를 통해서 스캐닝을 하거든요. 지금 에어백 상태 뭐 문제가 있다라고 일단 나오긴 하는데 제가 한번 코드 삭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코드, 와, 잘못 눌렀네요 제가. 와, 코드 삭제를 눌렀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 네, 됐네요. 이제 코드 삭제 다시 한번 코드 삭제 한번 해보고 나서 코드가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는지, 삭제가 되지 않다 그러면은 이 고장 코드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삭제가 되네요. 지금 보이시죠? 삭제가 되고 파워 스티어링 도어에서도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 전에 문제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작동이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이 배터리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살짝 제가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방전이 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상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코드 삭제, 정상적으로 코드 삭제가 되는지 그런 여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 보겠습니다. 네, 코드 삭제가 됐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코드 삭제가 됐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제가 스캐닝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적인 게 걸릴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외부로 나가서 다른 거부터 좀 확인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라이트 상태라든지 혹여나 또 문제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죠? 칠, 팔만 킬로가 되면은 분명히 소모품적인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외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외부로 나와서 확인해 볼게요. 뒤에 라이트 상태, 이제 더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뒤에 대로등이 이제 엘이디처럼 좀 바뀌었죠. 그리고 번호판도 다 들어오고 있고요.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리프트 전혀 이상이 없고요. 전방에 안개등부터 라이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보이셨죠? 전혀 이상이 없어요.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스마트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스마트키도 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일단 뭐 차량 상태는 저는 실내 상태는 만족합니다. 외관 상태는 검정색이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지만 이 정도 나면 구입하셔도 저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조인트 상태, 활대링크 상태 터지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쇼바 상태도 한번 갈았나 모르겠네요. 지금 안쪽에 있는 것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하부 상태를 갈지 않아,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스티커가 남아있는 거 보니까는, 아니면 이 차 자체가 관리가 좀 잘 됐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실제적으로 이 안쪽의 상태, 어, 지금 보시면 깨끗하죠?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 차량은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삼십 일 이내에 누유가 있다 그러면은 이 보증이 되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차량 상태는 어, 좋은 컨디션을 좀 유지하고 있어요. 외관 상태 검정색이라고 좀 생각하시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정도로 하면 네, 구입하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그 진단기 한번 볼까요? 문제 있는지. 지금 보면 스캐닝을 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 다 끝났습니다. 지금 고장 코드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고장 코드 정말 문제가 없어요, 이 차량은요. 그러니까 저는 구입하셔도 정말 되는 차량이라고 저는 보여지네요. 이상 없습니다. 구입하시죠. 어, 실제적으로 이제 엔진룸을 열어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분명히 소모품적인 것도 어, 이제 의견이 다 틀릴 거예요. 이제 객관화가 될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엔진 필터만 보셔도 엔진오일 교체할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경유 차량 자체는 그냥 교체하고 바로 끌면 어차피 검정색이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소모품적인 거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한 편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모품적인 거 잘 관리하고 타시면은 아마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보시면 뭐 누유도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확인했기 때문에 하부 띄워봤을 때도 오일팬 쪽에 누유 전혀 없고요. 여기에서도 보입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좀 낮게, 이거 카메라 때문에 잘 보이지 않으신데 보입니다. 여기서도 하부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정확히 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에어컨 콤프레셔 또 새는 부위가 있지 않은지 좀 살펴봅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좀 확인해 보면 차량의 어떤 문제점을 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문제 없고요. 제가 여기서 잠깐 시운전 한번 하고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와, 오늘도 정말 괜찮은 차량 찾았습니다. 네, 여기서 간단하게 지금 시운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션 상태가 안 좋은 차량들은요, 지금 바로 변속을 하잖아요. 어떤 충격이 있거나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이 보여야 되는데 뭐가 굼뜬다 그러면은 미션 상태 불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진기어 넣었을 때 충격이 있거나 어떤 쿵쿵 친다거나 아니면 반응이 늦다, 그런 경우에는 미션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잘 확인하시고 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고장 코드도 하나도 없던 차량이에요. 어떤 미션의 어떤 불량 그런 부분들도 체크된 적이 없었고요. 성능 기록부 안에서도 크게 이 차량이 어떤 문제되는 부위는 전혀 없었습니다. 대부분 문제되는 부분이 이제 소모품적인 것들이거든요. 뭐 그런 것들은 당연히 중고차기 때문에 어, 잘 확인하시고 좀 소모품은 제때제때 잘 갈고 타시면 실적으로 좀 오래 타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와, 이 차량 괜찮은데요. 지금 제가 시운전을 한번 하러 이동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여기서 시운전을 하면서 한번 옥상까지 올라가서 외부에서 이 검정색에 대한 스크래치 나는 부분들을 좀 더 정확하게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는 외부로 끌고 나가서 시운전하기가 실질적으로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찰한테 걸리면 벌금이에요, 벌금. 바로 즉결 심판입니다. 벌금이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정말 큰 비용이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 사십만 원 돈 직결 심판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부로 끌고 나가는 거는 실질적으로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에서 실내에서도 시운전 가능하거든요. 시운전 하면서 차량 상태 좀 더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 세게, 와, 차 잘 나가네요. 네, 크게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시운전만 해봐도 차량 상태를 기본적으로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외부로 나가서 이 차량 상태의 어떤 장기스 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제가 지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파킹하고, 운전석 쪽은 그나마 깨끗한 편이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 정말 괜찮잖아요. 근데 여기에 장기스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살짝 이런 장기스. 그리고 아, 여기도 밑에가 살짝 이렇게 꺾였었네요. 그죠? 이거는 뭐 크게 저는 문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 여실 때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살짝 이제 문콕 같은 자국이 있고요. 이 검정색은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반대편은 여기 도색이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근데 정말 깨끗이 도색이 들어갔죠. 이, 여기도 장기스 살짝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이런 부분도 장기스 있다라는 거. 검정색이라 어쩔 수 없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깨끗한 편이에요. 너무 괜찮습니다. 네, 이 정도라면 구입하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크게 문제될 점은 없다라고 생각하네요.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결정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첫 번째 이제 카니발 차량 보셨잖아요. 그죠? 두 번째 차량이랑 비교해 보셨을 때 확연히 분명히 틀리잖아요. 그죠? 이런 차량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 밀알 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신청하시면은 어, 지금 보셨던 것처럼 금액대 안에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제가 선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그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